화성 마인드 볼링센터에서 펼쳐지는 대회입니다. 아, 이제 일 대일 매치가 됐기 때문에 선수들 긴장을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천이십삼 엠케이에이치씨컵 프로볼링 대회
일단 사 위 결정전은 김영준 선수와 오세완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경기에 앞서 출전
화면 왼쪽에 보이는 선수가 김영준 선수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선수가 오세완 선수입니다.
선물로 우승을 노리고 온 주식회사 진승의 김영준 선수를 소개합니다.
이번에 이제 또 결혼을 하게 되죠.
네.
김영준 프로.
오, 육, 칠 위 결정전에서 뛰어난 활약상을 보여주면서 사 위 결정전에 진출했습니다. 팀 미스틱 브래그의 오세완 선수를 소개합니다.
앞선 두 경기 모두 승리하고 이번 사 위 결정전까지 올라온 오세완 선수입니다.
그렇죠. 네. 아, 김영준 프로는 지금 이제 시작부터 벌써 땀을 많이 흘리고 있네요.
네. 자, 김영준 선수부터 투구를 하겠고요.
예. 예, 일단 첫 투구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첫 투구에 의해서 다음 투구들까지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네.
예.
구력 이십오 년에 프로 경력 오 년의 김영준입니다. 첫 프레임 출발합니다.
아, 아, 빅 스플릿을 냈네요.
두꺼웠어요. 예. 시작이 조금 불안한 김영준 선수인데요.
네. 지금 많이 긴장을 한 것 같아요. 이게 오랜만에 티비 파이널 진출이기 때문에 예, 이게 또 자주 진출해도 긴장이 되는데 오랜만이라면 상당히 더 긴장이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확실히 김영준 프로 같은 경우에 오세완 프로가 쳤던 앵글을 지금 비슷하게 지금 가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들어왔던 것 같아요.
네.
예.
첫 프레임은 오픈이 됐습니다.
예.
예. 출발은 일단 불안했지만, 예.
예. 뭐 아직은 뭐 이제 첫 프레임이기 때문에 첫 프레임의 미스 투구를 인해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네. 그렇죠. 예.
어떻게 보면은 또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미스틱 브래그의 오세완 선수. 첫 투구 갑니다.
아.
칠 번 핀이 살아있군요.
확실히 이 전 라운드보다는 레인의 변화가 생겼거든요.
네.
이 레인의 변화는 뭐냐면 어쨌 그 기름칠을 다시 한번 했거든요. 예, 라운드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기름칠을 다시 재정비를 했기 때문에 지금 확실히 아까보다는 조금 더 아웃사이드로 올라갔거든요. 예. 이를테면 이제 뭐 pocketing만 시키면 핀 빠지는 거는 확실히 좋긴 하겠지만 저렇게 얇게 얇게 pocketing을 노리게 되면은 왼쪽에 핀이 있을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네.
예.
그래도 뭐 안전하게 스페어 처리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지금은 이제 십여 핀 앞서가기에 이제 시작을 하게 됐네요.
그렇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아주 좋네요.
예.
예. 확실히 아까 이제 일 번 프레임과 이 번 프레임의 스트라이크 앵글의 궤적이 틀리거든요. 지금 이번 이 프레임 이제 좌측 레인에서는 인사이드를 통해서 in에서 in으로 볼링을 쳤고요. 예. 오른쪽 레인에서는 in에서 아웃으로 쳤기 때문에 조금 더 오일 볼륨이 높다 보니까 얇게 맞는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네. 김영준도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아, 이렇게 얇은 핀 액션 스트라이크가 상당히 그 선수들한테 기운을 주거든요.
네.
예.
김영준 선수는 이 왼쪽에서는 예, 핀 네 개를 남겼습니다만 오른쪽 레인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기록했습니다.
예. 약간 그 일 프레임은 분명히 그 빅 스풀이 났을 때는 미스 투구가 컸을 거예요.
네.
본인이 생각했던 앵글을 아닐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그거는 버리, 잊어버리고 삼 프레임에 새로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아, 완전히 적응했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일단 첫 프레임의 그 긴장감 때문에 실투를 한 거지 충분히 그 김영준 프로는 앵글은 확실하게 있어요.
네.
예. 지금 보시게 되면 오세완 프로랑 김영준 프로랑 공이 가는 궤적이 좀 비슷해요.
그렇네요.
그렇기 때문에 두 선수가 인사이드 in에서 in으로 치는 지금 앵글을 확실하게 잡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선수가 조금 더 그 자리를 오래 버티느냐 싸움이 되겠네요.
예. 더블을 기록한 김영준, 오세완도 더블을 노리고 있습니다. 더블을 가는군요.
예. 확실히 이제 저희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앞투구 선수들이 어떻게 치느냐에 따라 약간 카피를 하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김영준 프로가 제가 연습해서 봤을 때는 상당히 그 아웃사이더를 쳤었는데 이 오세완 프로 점수 치는 걸 보고 바로 앵글 자체를 수정을 한 것 같아 보입니다.
네.
예.
이번엔 터키를 노립니다.
예. 아, 오, 다행이네요.
오, 어, 그래도 마지막에 예.
예.
칠 번 핀이 넘어가서 다행입니다.
예. 정말 다행이네요. 기름 볼륨이 다시 원위치 되다 보니까 저 인, 인사이드를 치는 데 곳이 캐리가 아직 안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일 볼륨이 상당히 높아요.
네.
높기 때문에 이렇게 약한 지금 hitting력으로는 어떻게 보면은 정말 다행인 거죠.
십 번 핀 스페어.
이렇게 되면은 뭐 김영준 프로한테 이제 기회를 주게 된 거죠.
네.
예.
아, 네 명에서 경기하는 것과 두 명에서 경기하는 것이 확실히 긴장감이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더 숨막히는 대결이죠.
네.
무조건 저 사람을 이겨야 된다라는 그 압박감이 상당히 힘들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정말 초절정의 고수들끼리의 대결에서는 한 번 삐끗하면 정말 예, 결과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죠. 예. 차라리 초반에 스플릿을 내는 게 낫지 중반 후반에 내게 되면 정말 점수에 영향을 크게 주거든요.
네. 자, 김영준 선수는 첫 번째 프레임이 조금 안 좋았는데 바로 이제 터키까지.
예. 확실히 열일곱 보드를 통과해서 예, 브레이크 포인트 여덟 보드. 그래서 스피드는 이십구 킬로미터. 아, 저 정도면은 아주 그냥 고 알피엠이죠.
네.
예. 자, 여기서 이제 스트라이크를 치면 역전이 가능해지거든요.
네.
보시죠. 인에서 아, 조금 더 공이 뻗어 나가야 되는데 아, 좀 아깝네요.
좀 빨리 꺾인 것 같아요.
예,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주-, 계속 아까도 그 브레이크 포인트 공이 꺾이는 지점 자체가 여덟 보드에서 아홉 보드에서 형, 형성이 됐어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열한 보드 더 안쪽에 떨어지기 때문에 공이 더 뻗어나가질 못했습니다.
어.
아, 좀 아쉽네요. 아, 이렇게 되면 진짜 핀 카운터까지 상당히 많은 잃게 되기 때문에 아, 이거는 정말 좀 미스가 좀 잘못된 것 같아 보이네요. 어우, 다행이네요.
네. 일단 스페어 처리를 해냈고요.
네. 이제 저희 프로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 카운터라고 해서 뒤에 있는 그 일 점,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일 점 때문에 더블을 쳐야 된다는 그 압박감이 세기 때문에 저 핀 카운터는 앞으로 끌고 갈수록 그냥 자기가 이기면 이길수록 유리한 고젯을 쓰-, 쓰게 되거든요.
네. 예.
예. 오세완 프로. 아, 예.
아, 핀 하나가 있습니다.
이게 방금 전 투구에 영향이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더 부드럽게 투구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제 공이 빠른 임팩트가 일어나다 보니까 오 번 핀만 또 가운데만 딱 쳐버리는 현상이 일어났네요.
네.
아,
사 프레임과 오 프레임 나란히 나인 스페어 기록하게 되는 오세완.
예. 예, 이렇게 되면 양 선수가 세 핀, 예, 세 핀 싸움이 됐네요.
참 나란히 나란히 경기 중반까지 또 팽팽하게 경기를 이어갑니다.
<laughs> 예. 예. 아까 이 전 게임에도 보셨지만 그 한 핀 한 핀이 정말 이게 많이 이게 선수들한테 긴장감을 유발을 시키는데 세 핀이면 정말 큰 카운터 차이거든요.
예.
예.
특히나 마지막으로 가면 갈수록 더 그렇죠.
그렇죠.
여섯 번째 프레임 오세완 또 하나의 핀이 남았어요.
예. 확실히 지금 레인이 또 변하기 시작했어요. 아까 일 라운드 중반부터 레인이 변했잖아요.
네.
이 지금도 마찬가지로 일, 새로운 레인 정비 상태에서 새로운 또 라인을 찾아야 했기 때문에 지금 또 이제 레인이 계속 그 자리를 잡았던 것보다 변화가 또 심해지기 시작했어요.
예.
예. 여기에서 극복해 나가는 선수가 분명히 다음 라운드에는 더 유리한 고지에 올라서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계속해서 나인 스페어 이어가고 있는 오세완.
예. 그래도 일 라운드 때보다는 표정이 좀 더 풀어지긴 했어요. 일 라운드 때는 이제 저렇게 핀이 쓰면은 상당히 좀 고민을 많이 하는 그런 표정이었는데 그래도 좀 이렇게 라운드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얼굴 표정이 살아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김영준 육 프레임 코스가 아,
와, 지금은 다섯 개의 핀이 남았습니다.
네. 지-, 아, 지금은 타이밍 미스가 너무 심했어요. 이 전 라운드의 미스 투구에 영향이 가거든요.
네.
이 전 라운드 때 이 브레이크 포인트 현, 형, 브레이크 포인트를 아홉 쪽을 보내야 되는데 못 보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지금 다섯, 오 점 구 보드까지 나가버렸어요. 그게 뭐냐면 아, 이 전 투구 때 못 보내니까 요번엔 거기까지 아홉 보드까지 보내자라는 지금 투구를 하기 때문에 억지로 스윙을 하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더 벗어나게 됐군요.
예, 그렇죠. 오!
오, 스페어가 됐어요.
예.
어, 이건 정말 불행 중 다행입니다.
야. 그렇죠.
예.
예. 이게 또 스페어 처리하기가 되게 힘든 핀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멋지네요. 이게 핀 카운터까지 많이 지금 날린 상태에서 미스까지 하면은 정말 뼈아픈 이십 점이란 핀이 되는 거였거든요. 근데 다행히 스페어 처리를 했습니다.
그렇죠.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으로 접어듭니다.
예, 이제 중반이 지나 후반으로 이제 다가가네요.
네.
이번에도 두껍게. 자, 지금 두껍고 얇고.
예, 이게 예.
예.
이제 본인도 알고 있거든요. 어디까지 보내야 된다는 생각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긴장감이 정말 이제 극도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쫓아가야 되니까 라인 조절이나 스윙 조절을 할 수가 없거든요.
네.
쉽게 하는 순간 한번 미급 미스를 하는 순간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김영준 프로 같은 경우에는 계속 그 아주 미세한 조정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상태에서는 미세한 조정보다 과감한 선택이 중요하죠.
네. 참 어렵네요. 이 패턴에 따라서, 예, 변하는 패턴에 따라서 그 자리를 잡는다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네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돼서 지금 일단 김영준 프로가 핀 카운터를 지금 벌써 한 바퀴를 돌렸어요.
네.
돌렸기 때문에 오세완 프로랑 초반 요 프레임까지는 비슷한 점수를 갖고 가다가 지금 바로 열 핀까지 지금 벌어지는 상황이 일어났네요.
네. 오세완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달아날 찬스예요.
그렇죠. 지금 엄청 중요한 찬스입니다.
오세완, 어, 두 선수 모두, 어, 지금 패턴 적응이 좀 어려워 보이는데요.
아, 예. 예. 아이고. 이제, 이제 이게 이제 보시면은 아까도 브레이크 포인트거든요. 브레이크 포인트가 지금도 열한 쪽 안에 형성이 되다 보니까 공이 좀 더 뻗어 나가서 아홉 쪽, 열 쪽까지는 걸쳐야 되거든요.
네.
아, 이렇게 되면 이 빅 스플릿을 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다시 김영준 프로가 역전을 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났어요.
그렇습니다.
어휴, 이렇게 이거는 엄청난 핀 카운터가 미스를 했기 때문에 반대로 다시 김영준 프로가 십 점을 앞서는 상황이 일어났어요.
오, 지금 그러니까요. 아, 지금 사실 오세완 선수가 투구하기 전에 이번 일곱 번째 프레임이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저희가.
예, 예. 아,
그런데 좀 큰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예. 아, 이렇게 되면 이거는 상당히 뼈아픈 실수네요.
네.
예. 하지만 뭐 아직 세 프레임이 남았습니다. 이제 후반이 팔, 구, 십 프레임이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예.
아,
여기서 스트라이크가 나와야 했던 오세완이었는데,
예. 확실히 이 기름의 영향이 이 선수들한테 엄청난 압박감을 주는 지금 상황이 돼버렸어요.
네.
예. 자, 팔 프레임. 예.
스페어 처리를 해낸 오세완 선수입니다.
예. 예. 뭐 선수들이 지금 현재 뭐 빅 스코어를 내는, 내지는 않지만 이 선수 한 선수 한 선수가 시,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마찬가지로 뭐 스트라이크 행진을 이어간다 그러면 바로 재역전이 가능한 지금 보드 상황이거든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그냥 따져보면 재밌는 경기죠. 지금 상황도요.
그렇죠.
김영준 십 번 핀.
아, 예. 이렇게 되면 이 다음 라운드 기다리는 선수들도 머리가 상당히 복잡해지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렇죠.
예. 지금은 아, 좋았는데 임팩트가 또 약했네요. 조금만 빨리 일어섰다고 하면은 분명히 스트라이크 나왔을 건데 좀 아쉽긴 아쉬운 투구네요.
네.
그래도 일단 스페어 처리는 해놓고 봐야죠.
자, 그래도 김영준 선수가 현재까지는 약간 유리하죠.
예, 현재로는 아홉 핀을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뭐 거의 이제 파운데이션 프레임, 구 프레임, 십 프레임 싸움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여기서도 얼마나 또 박진감 넘치는 게임을 보여줄지 기대가 되네요.
한 열 프레임 정도 아, 앞서고 있다고 해도 실수 한 번이면 이게 뒤집어지니까.
그렇죠.
예.
예. 자, 파운데이션 프레임 코스 좋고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입니다.
예, 아, 아주 코스 좋았어요. 자리도 먼저 이제 뭐 다음 라운드 진출을 위해서 앞서 나가는 스트라이크였죠.
네.
이렇게 되면 아직까지도 약 아홉 핀 정도 김영준 프로가 앞서가게 됐습니다.
오랜만에 김영준 선수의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오세완 프로도 쫓아가려면 스트라이크 쳐야죠.
네.
오세완 프로, 어, 좋아요.
좋아요.
예, 아주 좋아요.
예.
이렇게 되면 또 오세완 프로 또 십 프레임 싸움이 됐네요.
그렇죠.
요번엔 반대로 치고 나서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나왔, 나왔어요. 예, 십 프레임 초구는 무조건 스트라이크 쳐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한 핀이라는 핀으로라도 앞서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오세완 선수는 팔, 구, 십이 결정전, 오, 육, 칠이 결정전도 예, 마지막까지 갔는데 이번 사 위 결정전도 참 피말립니다.
다시 프레임 싸움이 됐죠. 예, 예. 요번, 예. 예, 마지막까지 또 가는 상황이 일어났어요. 아, 지금 관중들도 지금 엄청 긴장하고 있어요. 첫 번째 투구.
첫 투구가 첫 투구가 십 번 핀이 남아있군요.
아! 네. 일단 스페어 처리는 해야 돼요. 일단 핀 카운터를 해도 한 핀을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한 다음에 스트라이크를 쳐놔야지 상대방이 실수하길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예.
그리고 일단 스페어 처리하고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게 되면 또 김영준 선수한테 약간의 부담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쵸? 예, 맞습니다. 어우, 위험했어요, 이번에도.
예. 지금 오세완 선수는 본인도 약간 불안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 없어요, 지금 상황이요. 예.
그렇죠.
계속 빅스코어를 기록하다가 바로 그 빅스코어를 기록을 못하게 되면은 그 심리적 압박감이 엄청 크거든요. 일단은 핀 카운터는 앞서가야 돼요.
마지막 투구는 완벽하게.
아, 네. 아, 이 투구, 이 전투구 때 왜 이걸 못했을까?
나.
예, 그런 <laughs> 표정으로 나왔네요.
예.
일단은 백팔십칠 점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런 이제 경우의 수를 보면 김영준 프로가 뭐 스트라이크만 친다고 하면 무조건 김영준 프로가 진출하는 거고요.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스플릿이 내거나 스핀 미스를 했을 경우에는 오세완 프로가 진출을 하게 되죠.
네.
예, 이제 시-, 상대방 실수를 기다리는 방법밖에 없네요. 자, 과연 십 프레임 던졌어요.
김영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예. 아, 김영준 프로 <laughs> 진출했네요.
네.
예.
이제는 편하게 안심하고 투구를 할 수 있는 김영준 선수입니다.
예. 예. 아우, 보통 화이팅을 잘 안 하거든요.
<laughs> 예.
<laughs> 그만큼 지금 이 프레임에 모든 걸 지금 걸었다 이러면서 성공했다 이런 화이팅을 지금 보여줬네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오세완 프로 같은 경우에 참 미련이 좀 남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럼요.
예.
예.
아, 지금 같은 경우에, 예, 지금 같은 경우에 이제 어차피 게임이 끝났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 칠 자리나 볼을 지금 교체를 해보는 거거든요.
아, 이번에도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을 교체를 해봐서 다음 라운드 때 또 김고은 프로가 또 있거든요.
예.
김고은 프로는 또 점수를 어떻게 칠지를 모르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지금 이게 치고 있는 점수보다 더 높은 점수를 치기 위해서 지금은 점검을 하는 중입니다. 예, 볼을 교체를 해서, 예.
그렇군요. 이미 김영준 선수는 오세완 선수가 기록한 점수를 넘어섰고요.
예.
예. 마지막 투구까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오늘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예. 예. 이백십육 대 백팔십칠이네요.
예. 이백십육 대 백팔십칠이 되면서 김영준 선수가 삼 위 결정전으로 올라가게 됐고요.
예.
아, 오세완 선수 입장에선 조금 아쉬움이 많이 남겠네요. 예.
예, 아쉬움이 많이 남죠. 예, 지금도 뭔가 좀 더 자기 본인만의 자리를 계속 유지를 한 것도 중요했지만 조금 더 다른 방향으로 쳐보는 것도 좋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영준 선수가 삼 위 결정전에 진출을 했습니다.
예.